상가 임대차 계약 종료 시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웬만한 상가 임대인이라면 보증금 반환 전 무엇들을 확인해야 하는지 대부분 알고 있을 겁니다. 연체된 임대관리비가 있는지, 임차인이 납부하지 않은 공과금이 있는지, 연체가 많았다면 지연손해금도 따져보고 임대차실의 원상복구가 잘 되었는지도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 정도만 확인하셔도 훌륭한 임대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임대인들이 모르고 넘어가는 중요한 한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임차인의 사업자 등록과 영업신고 말소입니다. 기존 임차인이 나가면서 폐업신고를 하지 않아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기존 임차인이 나가고 새로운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임차인에게 연락이 옵니다. 기존 임차인의 사업자 등록과 영업신고가 말소되지 않아서 영업허가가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음식점같이 영업허가가 필요한 경우 관할구청에서 영업허가 신고증을 발급받아야 비로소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영업허가 신고가 처리되지 않으면 사업자 등록도 불가능해집니다. 사업자 등록과 영업신고 없이 영업을 하면 불법 영업이기 때문에 영업은 당연히 할 수 없게 됩니다. 통상 상가 임대인들은 임대차 계약 시에는 이것저것을 따져보고 세심하게 계약을 맺지만 계약이 끝날 때는 크게 따져보는 거 없이 임차인이 원상복구하고 나간 것만 확인하고 보증금을 반환하며 임대차 계약을 끝내곤 합니다. 때문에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은 미처 확인하지 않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전 임차인이 퇴거를 하고 원상복구를 해도 사업자 등록과 영업허가 신고를 말소 처리하지 않으면 신규 임차인의 영업은 불가능해집니다. 사업자 등록, 영업신고를 할 수 없다면 당장 영업을 시작하려고 했던 신규 임차인의 손해는 막심해질 수밖에 없고 이 책임은 임대인이 져야 할 수도 있습니다. 뒤늦게 전 임차인에게 연락을 한다 해도 연락이 되지 않는 경우도 많고 연락이 된다 해도 개인 사정을 이유로 비협조적일 때가 많습니다. 단지 폐업 신고를 깜빡한 임차인분이라면 빠르게 처리해 주시겠지만 어려운 사정으로 영업을 그만둔 임차인이라면 전 임대인의 요청을 신속하게 들어주는 경우는 드뭅니다. 흔히 말하는 보증금을 다 까먹고 원상복구도 하지 않은 악성 임차인이라면 이미 남일처럼 나몰라라 하거나 고의로 임대인에게 피해를 주기 위해 폐업 신고를 하지 않고 잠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 임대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경우를 위해 사업자 등록과 영업허가 신고를 임대인이 직권 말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임대인은 관할 세무서에 방문해 전 임차인의 사업자 등록을 직권 말소 신청할 수 있고 관할구청 환경위생과에 방문해 영업허가 신고를 직권 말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 직권 말소는 계약 종료나 해지를 증명할 서류, 폐업한 사업장 사진 등을 준비해서 세무서에서 직권 말소 신청을 하면 공무원이 해당 사업장에 실사를 나와 확인 후 말소 처리가 됩니다. 기간은 약 일주일 정도 소요됩니다.
영업허가 신고 직권 말소는 세무서에서 사업자 등록이 직권 말소 처리되면 구청에서는 전산으로 확인이 가능해서 바로 영업허가 신고를 직권 말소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전 임차인에 대한 의견 청취, 현장조사, 공시송달, 청문 등의 절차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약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뒤늦게 직권 말소 신청하려고 하면 한 달 이상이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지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계약 종료할 때 사업자 등록과 영업허가 신고의 말소를 확인하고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하는 것입니다. 기존 임차인의 사업자 등록과 영업의 폐업 신고를 꼭 확인하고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해야 예기치 않은 낭패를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계약이 종료된 임차인의 폐업 신고는 임차인의 원상회복 의무에 포함됩니다. 대법원 판례를 보면 임차인의 원상회복 의무 범위에는 목적물을 반환하는 것뿐만 아니라 임대인이 목적물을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협력할 의무도 포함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임차인의 폐업신고 지체는 원상회복 의무 불이행으로 인정되며 의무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됩니다. 이 경우 폐업 처리가 되어 다른 영업신고가 가능한 기간까지의 임대료 상당을 손해배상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가 임대인들이 임대차 계약 종료 시 지나치기 쉬운 임차인의 폐업 신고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영상의 내용 꼭 기억하셔서 혹시 모를 피해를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두둥.